5월 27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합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64장 우리 함께 찬송합시다. 364장입니다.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요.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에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오늘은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기도의 능력이 살아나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성도들이 다른 방법을 찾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아뢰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고 이 땅을 살아갈 힘과 권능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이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고 저청중앙교회 안에 기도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기를 위해서 오늘은 기도하는 저청중앙교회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부어주시고 그 은혜 속에 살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보여주시고 예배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조아리지 아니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아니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지라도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지 않는 백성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능력들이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저청중앙교회의 기도의 목소리가 다시 뜨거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청중앙교회가 기도의 능력을 다시 회복하는 교회, 기도의 새로운 역사를 써가는 교회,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을 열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우리의 무릎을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꺾인 무릎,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상한 마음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 하늘의 문을 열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모두가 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도들 입술과 입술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고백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기도의 백성임을 오늘 우리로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 저청중앙교회가 놀라운 기도의 역사가 아버지 나타나서 많은 성도들이 찾아오는 교회, 성령의 역사가 뜨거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가지 더 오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지리 복음화, 또 한경면 복음화, 또 하나님께서 더 나아가서는 이 제주 서부권 복음화를 위해 저청중앙교회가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 동네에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 아파트에 입주할 사람들이 저청중앙교회로 발걸음을 옮기고 저청중앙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저청중앙교회를 통해서 체험할 수 있도록 저청중앙교회가 지역사회 복음화를 또 지역사회를 전도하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해 주시고, 이번 여름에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전도로 뜨거워지는 교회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동일하게 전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전도로 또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저지리뿐만 아니라 한경면 전체를 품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 제주 서부권을 품고 기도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아버지 저희 동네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파트에 이주해 올 사람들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아파트는 상징적이고 아버지 하나님 제주 서부권에 이주해 오는 수많은 사람들, 이사 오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아버지 이곳에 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때 저청중앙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저청중앙교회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들이 복음을 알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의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이번 여름에 또 전도로 뜨거워지게 하시고 아버지의 전도로 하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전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저청중앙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저청중앙교회가 능력 있는 교회라 칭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사오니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또 이끌어 주시고 우리가 주의 백성임을 온 천하 모든 만민이 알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연약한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심령이 연약한 성도들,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 그 믿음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볼 말씀은 민수기 29장, 민수기 29장입니다. 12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29장, 민수기 29장입니다. 29장 12절부터 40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달 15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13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숫양 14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13마리에 각기 10분의 1, 10분의 3이요 숫양 2마리에는 각기 10분의 2요 어린 양 14마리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송아지 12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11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10마리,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 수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잠깐만요. 여기까지 하냐고. 왜냐하면 다 반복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35절부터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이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아멘. 12절부터 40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8일째까지 똑같은 제물을 드리는 것이 반복되어 있는데 장막절이에요. 우리가 초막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런데 35절을 보면 이날을 장엄한 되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장막절이 엄청 장엄한 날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장막절, 초막절이 장엄한 날이었냐? 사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장막을 쳤다 이 말은 초막을 쳤다 이 말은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에 나가서 열매를 추수해요. 열매를 추수하고 그 열매를 모아놓고 그 열매를 모은 그곳을 지키기 위해서 초막을 치죠. 그러니까 이때가 바로 오늘 우리로 따지면 추수감사절이에요. 추수한 것을 모아놓고 감사 예배를 드리는 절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쁜 날이에요. 즐겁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을 엄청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초막절에는 또 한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들어갔잖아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집이 없었어요. 한마디로 텐트를 치고 살았단 말이죠. 그래서 그 텐트를 치고 살았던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지 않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1년 중에 이 초막절 때 광야에서 나가서 텐트를 치고 가족들이 다 거기 머무는 거예요. 집에 머물지 아니하고. 그래서 8일 동안 텐트를 치고 자는 거죠. 거기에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음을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절기가 또 초막절이. 그러니까 이 날이 장엄한 날인 거죠. 요한복음 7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초막절을 지켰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초막절은, 장막절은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남자들 12살 이상 된 남자들은 어디에 살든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3대 절기 중에 하나가 바로 유월절, 초막절, 이 장막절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엄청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장막절에 특별히 행하는 예식이 또 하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로암 못가에 가서 물을 또아요. 그래서 성전에 가서 그 제사장이 물을 부어요. 그리고 물을 붓는 의식을 행해요. 이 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죄와 더러운 것을 씻겨주는 정결 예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결 예식을 보면, 그래서 스가랴 13장 1절을 보면 이 정결 예식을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물이 솟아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에서 예수님께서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를 것이다 라는 얘기를 이 초막절 때 해요. 그러니까 초막절의 은혜는 우리 지금 제가 세 가지 설명했잖아요. 엄청난 은혜가 있어요. 첫 번째 추수감사의 은혜, 두 번째 구원을 잊지 않는 거죠.
세 번째, 죄와 더러움을 씻는 그 생수의 강물 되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리는 거죠. 그런데 그 생수의 강을 예수님께서 성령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은혜를 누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초막절의 은혜는 엄청 우리에게 깊어요. 오늘 이 초막절 정신을 잊지 않고 초막절의 은혜가 날마다 깊어져서 우리의 이 날을 장엄한 날이라 그랬잖아요. 오늘 우리의 인생이 장엄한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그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오늘 저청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의 인생길이 초막절의 은혜가 깊어져서 장엄한 인생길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